이분들도 문서가 있네. 문서운이 이동수, 이사호수, 앉은 자리 이사해야 되고, 아니면 집을 사서 집을 팔아서 이사를 해야 되고 그런 운이 있고.
무속TV 신과 함께 진짜 보살들이 여러분의 고민을 상담해드립니다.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주거지역, 나이와 성별, 고민사항을 작성하여 아래의 연락처로 문자를 보내주세요.
안녕하세요. 서울 성북구 보문동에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나라궁 대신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양띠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갑진년의 운세를 봐드리려고 합니다. 혹시나 궁금하신 점이나 뭐가 좀 의문이 있다 하면 나이와 함께 댓글을 남겨주시면 열심히 성심성의껏 답해드리겠습니다. 갑진년 해운의 양띠들이 뭔가를 좀 이뤄야 되는 해운년이거든요. 철학으로 보나 신령님들이 봤을 때도 계묘년보다는 양띠 갑진년에 더 바쁜 해운년이고 더 건강한 해운년이고 아픈데도 조금 덜 아파야 되는 해운년이고 조금 이렇게 답답한 숨도 좀 빨리 쉬라는 해운년이고 좀 움직이는 해운년이다 보니까 좀 기운이 좋다고 봐야 되겠죠. 기미생들은 부부가 있으면 사업을 번창을 한다든지 이렇게 막힌 돈이 뚫려가지고 금전이 좀 이렇게 들어온다든지 그런 해운년이고, 또 들어오면서 이렇게 기미생들이 부모 몸상을 입을 해운년이에요. 부모님 중에서 가셔야 된다든지 이런 상문이 들어온 해운년이니까 그런 거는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냐? 이 기미생 양띠가 용하고 합이 들었잖아요. 그러면은 기운을 모아서 내가 정성을 해주면 그 엄마를 살릴 수 있고 그 아버지를 살릴 수 있고 덕이 될 수 있어요. 막 말기암 환자도 뭐 오늘 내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아니면 상가집을 잘못 가 주당을 맡았다든지 뭐 이런 게 있으면 우연중에 괜히 그냥 시름시름 어디가 아픈지도 모르게 아파. 또 뭐 소화가 안 된다든지 이제 뭐 몸중에 조금 안 좋은 병이 좀 있어서 그것을 인해서 막 마음 가슴앓이 하는데 이것도 신령님한테 조상님한테 좀 도움 받으면 안 될까 이렇게 했을 때 정성을 들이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분들도 문서가 있네. 문서운이 이동수, 이사호수, 앉은 자리 이사해야 되고 아니면 집을 사서 집을 팔아서 이사를 해야 되고 그런 운이 있고. 근데 이 집안에 이제 이 정미생 자체들이 가만히 보면 사주가 이렇게 학자 사주예요. 똑똑해. 똑똑한데 똑똑한 만큼 마음이 이렇게 같이 가질 못해.
그러다 보니까 불안증이 있는 사람이 많아. 마음이 불안해서 괜히 막 그냥 두근두근. 뭐라 하죠? 지금 좋게 말하면 불안증이고 나쁘게 말하면 우울증이라고 하죠. 그런 병이 좀 있는 사람이 많고, 그러나 갑진년 해운년에는 땅을 밟고 땅의 기운으로 살아나가는 해운년이니까 그래도 정미생들이 계묘년에는 답답하고 그렇게 살았다면 갑진년 해운년에는 아우 작년보다 괜찮은 것 같아. 아우 계묘년에 죽을 뻔했어. 근데 이 올해는 좀 난 것 같아. 왜 뭐가 좀 잘 될 것 같아. 마음이 좋아. 이렇게 볼 수 있다고 저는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울증과 신병, 빙의는 분리할 수 있어요. 우울증은 그야말로 의욕이 없어. 앉아서 꼼짝도 하기 싫고 괜히 마음이 우울하고 재미가 없고 아무리 좋은 걸 봐도 웃음이 안 나와. 그냥 나만 불행한 것 같고 그냥 속이 답답하니. 근데 어디가 특별하게 누구를 탁 하나 집어서 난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속이 상해. 이것도 아니야. 괜히 그냥 내가 우울한 거야. 그냥 그게 지키 좋은 말로 하니까 우울한 거지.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나중에는 이제 불안 증세가 나오고 그게 이제 심하게 되면 이제 막 그 우울증을 얼른 내가 우울증 판단을 해서 내 마음을 막 운동을 하거나 막 이렇게 좀 병원에 가서 도움을 받다든지 해갖고, 아니면 내가 무슨 나쁜 기운이 있어서 그런지 그러면 이렇게 여러 선생님을 찾아가서 도움을 받는다든지, 도움을 받아놓고 이제 굿을 했던지 뭐 이렇게 조그만하게 뭐를 해서라도 도움을 받아놓고 이제 병원에 가서 뭐 주사를 맞든지 약을 먹든지 하면 약발이 빨리 받죠. 그런 건 회복이 빨라요. 그거는 우울증 같은 거는 신도 빨리 나서줘. 왜 그냥 할 수 있으니까. 그러나 이제 빙이 걸렸잖아. 귀신의 병이라고 하죠. 귀신이 들렸어. 귀신이 복장 들렸어. 근데 이제 여러 선생님들이 봤을 때 귀신이 들렸는데 막 신의 소리를 해. 그러니까 어디에 내가 꽂혔냐? 기독교에 내가 꽂혔냐? 절에 부처님 앞에 꽂혔냐? 솔직히 말해서 천주교에 꽂혔냐? 아니면 신당 일부 신령전에 꽂혔냐? 그게 중요해. 빙의가 귀신이 들어올 때 내가 이제 기독교를 다녀. 그럼 하나님밖에 모르잖아요. 그럼 내 하나님 역할을 하는 거야. 내가 최고 높은 신, 나는 하나님하고 답변을 했고, 그러니 막 자기가 막 하는 행동이 막 그래야지, 그래 나를 우러러보고 막 나를 알아주고 막 그러잖아. 그런데 뭐 이렇게 막 신령님, 조상님 하면 만약에 그 빙의 걸린 사람 귀신들은, 잡신들은 제일 제일 높은 신들을 건드리는 거야. 누가 있겠어요, 그죠? 나는 하늘천신 옥황상제다. 옥황상제 제일 무서워. 그지? 그렇지. 그런데 그 흉내를 내고 사는 거야. 응? 내가 제일 무서운 할아버지가 왔어. 이놈다! 이러면서 그거 진짜 할아버지가 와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귀신이 들려서 그런 거야. 그 귀신이 어떻게 들려왔느냐? 그 사람이 우울증이나 빨리 이거를 치료를 안 해줘. 치료를 안 해. 그럼 이게 자꾸 오래 가잖아. 그러면 내 마음이 내가 내 마음을 가두잖아. 가두면 허신 잡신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음기가 나를 뒤집어 쓰게 돼 있어. 그러면 귀신이라고 꼭 내 조상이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길에 가다가도 뜬기가 나를 들어 침범할 수가 있고, 어디 산소를 잘못 가서도 그 귀신이 나한테 올 수가 있고, 남의 집을 놀러 가서 거기서 따라든 귀신도 있고, 또 상갓집을 잘못 가서 따라온 귀신도 있고, 그러면 그 귀신들이 귀신의 역할, 내가 상갓집에서 왔다 이렇게 안 하고 최고의 신노릇을 하려고 하는 거야. 우리 보면 알아. 눈빛만 봐도. 신병은 그야말로 신병은 어떤 사람들은 막 미치게 막 미치게 막 그냥 눈을 동그랗게 떠 눈이 다 번쩍번쩍 광이 나고 막 그냥 막 밤에는 더해. 이 귀신병 밤에 더 하는 거예요. 신병도 마찬가지야. 막 밤에는 막 잠도 안 자고 막 그냥 막 했다가 막 그런 날인데, 정말로 신들이 오시면, 정말로 신병에서 분리신이 오시고 정말로 그러시면 앉은 자에 손뼉 칩니다. 내가 누구다. 내가 몇 대자 할아버지다. 내가 몇 대 할머니다. 어디서 왔다. 내 인연들 나 찾아라. 막 그러고 막 맨발 벗고 어느 막 법당을 뛰어 들어간다든지 막 다 그 옛날엔 그래서 신 받아줬어. 응? 지금같이 사업 안 되고 뭐 한다고 신이 온 거 그거 아니야. 옛날엔 다 그래 그렇게 해서도 그 신을 안 받으려고 누르고 어떻게 하면 안 할 수 있을까요? 막 이렇게 하면서 진짜 막 그래도 그것도 안 다 그렇게 해도 하나도 안 되면 이제 자식을 꺾어버려. 내 제일 소중한 게 누구야? 내 새끼잖아. 그러다 보면 이제 손발 두고 그때는 이제 신의 제자가 되고, 또 무불통신이라는 게 있어요. 앉아서 그냥 말면 다 터지는 거. 그 앉아 터지는 사람 뭐냐? 사람만 보면 다 알아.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그게 무불통신이야. 그렇게 해갖고 무불통신에서 자기가 날 잡고 자기가 시 잡고 해갖고 만신 찾아가서 해주시오 해갖고 내림꽃 받고 하는 사람이 무불통신이고, 또 내림꽃도 안 하고 기도로서 또 했는데 이 신은 내림꽃을 안 하면 안 돼요. 신이 왔을 때는 꼭 내림꽃 이 절차를 받아야 돼요. 이 절차를 안 받으면 안 돼. 기왕에 만신이고 기왕에 천지신령을 모시려면 족보를 당당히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신이 왔을 때 그 신이 나를, 내 몸주 신이나 나를 도와주려고 오는 신명 있는가 하면 그 신이 오면서 그 밑에 조상들도 따라 들어오거든. 그러면은 조상들은 조상대로 보낼 신은 보내고 신이 되는 사람 받아줘야지. 그걸 가리를 안 잡아놓으면 제자가 답답해. 나는 무불통신했다고 그냥 앉아서 천리보면 잠깐이야.
그거 가면 갈수록 답답하거든. 내림굿이는 분명하게 해서 분명히 절차를 밟아서 제대로 해서 이왕에 내가 대신이 왔어. 그럼 그 대신을 정확하게 모셔놓고 기왕에 만신길 가는 거 반듯하게 가는 게 좋잖아. 이왕에 만신길 가는데. 이제 그거를 나는 꼭 좀 잘 좀 했으면 좋겠고, 이제 그 차이예요. 이거는. 올해는 새롭게 시작한 사람도 많을 거고, 작년부터 움직이는 사람도 많을 거고, 궁리도 많이 하고 기와집을 졌다 부셨다 졌다 부셨다 많이 하셨을 거고, 근데 갑진년 해운년은 양띠 되신 분들이 그다지 나쁜 해운년이 아니니까 그냥 용기를 가져서 가셨으면 좋겠고, 이 나라궁 대신당에서 이렇게 신령님 말씀을 이렇게 제자가 전달을 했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양띠 되시는 분들이 그저 많은 도움이 돼서 많은 희망찬 갑진년 해운년이 됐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좀 눌러주세요.